안녕하세요, 유유티비 승규입니다.
지우.
오늘은 틱톡젤리
이거는 새우, 새우 젤리,
오레오 딸기 먹어볼게요.
핑크 오레오, 새우. 아, 일단
온피디, 온피디 틱톡 젤리부터 먹어볼게요.
먹어볼게요.
구독자분들.
아니, 우리가 알아서. 아, 나 잘 건데. 아, 내가 또 까볼래.
자, 하나, 둘, 셋. 오.
오, 뭐야 이거 어떻게 했어? 마술이야 뭐야?
어, 한번 포도 먼저.
포도 모양.
어. 어, 어.
빨리 빨아. 빨아 빨아.
자, 과연. 자, 앞으로, 앞으로, 좀 더 앞으로.
음.
앞으로 와서.
톡젤리를 한번
아, 그쪽으로 먹으면 안 되지.
이쪽 이쪽으로.
아.
그냥 깨물어, 그냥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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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으로 깨물어야지. 아, 재미없다.
아, 그래.
가운데.
오. 야, 자리 바꿔, 자리 바꿔. 자리 바꿔. 찍어, 찍어. 누구 한 명 찍어.
아, 좋아.
나도 먹게.
응.
자, 자, 저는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를 먹을 텐데 어느 것을 고를까요?
빨리 골라요.
알아맞혀보세요.
구독자들이 궁금해하잖아.
딩동댕동 딩동댕동 도시락 솔밤이래도 이렇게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응, 나 이거.
너 그거 먹지 마.
왜?
자, 과연 온피디는 성공을 할 것인가? 아!
성공을 못했습니다.
야, 야, 줘봐, 줘봐, 줘봐.
형아, 나 다시 해볼게. 형아, 나 다시 해볼게.
저, <laughs> 지금 어떻게 된 거죠?
으아! 이게 뭐야? <laughs> 발사가 됐어.
이번엔 다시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게 먹을 수가 있지. 음, 너무 맛있어.
아, 뭐해?
어, 이제 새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 자리가 바뀌었냐? 으이씨, 뭐야? 자, 자리 바꿔.
아까 조금 잘 바꿔, 잘 바꿔.
이봐, 정, 이봐.
자리 바꿔.
난 새우라고 합니다. 난 새우라고 해요. 안녕하세요. 난 새우입니다.
아니, 아까 여기 묻은 거 너무 실망돼.
나는 새우예요.
담배 피듯이 먹어볼까?
혹시 이거 핑크색 부분 이게
몇 살부터?
음 그냥 먹어봤어. 오, 안 먹었구나.
과연 맛은?
민트 맛?
응?
줘봐. 민트 덕후 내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지.
배운 온피디가 민초 덕후거든요.
이거는 민트 맛이지.
하늘색, 하늘색.
하늘색?
응.
하늘색?
제가 찍어드릴게요.
아니?
이제 드세요.
무슨 맛이에요?
그냥 엄청나게 단 젤리 맛.
아니, 제가 민초, 제가 민트를 안 좋아하는 불호파여가지고
그냥 민트예요. 민트 초코, 민트 초코 아니야?
내가 먹어볼게. 무슨 맛인지.
맛있어?
핸드폰 떨어뜨릴 뻔했네.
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면은 이거보다 한 오 점 칠 배, 오 점 팔 배 그 정도 더 달아. 훨씬 달아. 설탕이 많이 있어서. 근데 무, 무슨 과일 맛인지 모르겠어. 그냥 과일 맛에 단, 한 일, 여, 여섯 배 정도 단 젤리예요, 그냥. 응?
오레오는 언제 드실 건가요?
뭐래요?
노란색은 이게 무슨 맛?
오레오 먹어주세요.
어! 안 돼, 내 노란색.
그거 열렸어.
괜찮아?
뭐야?
그냥 오, 오레오가 아니라 미니 오레오거든요. 이 사이에 분홍색이 숨어 있어요.
오레오 빨리 먹어주세요. 벡.
네. 안 돼. 과연 내가 주둥이는 할 수 있을 것인지.
핑크가.
할 수가 없다.
너무 못생겼어요.
이게, 이게 새우, 새우, 새우.
새우요?
이게, 이게 새우, 새우, 새우 노란색입니다.
내가 먹었지.
음.
야, 벨, 벨리나가 촬영을 방해하려 그런다. 오지 마라. 이쪽에 막
젤리가.
너무 말이 없어요. 자, 그럼 여기까지 합시다.
자,
빨리 엔딩 찍어.
오늘 먹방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예, 안녕. 뚜두뚜두두두두두 유유유 예, 안녕.